2월 26일부터 27일까지 1박 2일간 아산 캠퍼스 교내에서 2018학년도 신입생 예비대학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 첫날 입학식은 2,184명의 신입생들이 모인 가운데 11시부터 학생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되며 석준호 이사장, 황선조 총장 등 주요 보직자와 신입생, 학부모 등 약 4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후에는 학과별 프로그램인 사제동행 세미나가 실시되며 내가 꿈꾸는 대학생활이라는 주제로 학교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둘째 날은 수강 신청 방법과 과목 설명을 듣고 학생증을 신청하는 새내기 탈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입학하기 전에 학교에 조금 더 적응할 수 있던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공연들을 보면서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고, 또 오늘 수강 신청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정말 내가 수강 신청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감을 잡을 수 있었던 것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도 열심히 듣고 활동도 열심히 하면서 알찬 대학생활을 보내고 싶습니다.
선문대학교라는 큰 발판을 통해 제 꿈을 이루고 싶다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무척 설레고 긴장도 됐는데 그 같은 학과 친구들과 만나보고 교수님들 배워서 정말 기뻤습니다.